연휴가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사람도 있겠고 오늘까지 일하는 사람도 있겠고요. 내일부터 아무튼 연휴 시작됩니다. 월요일부터 쉬는 사람도 있었나? 아무튼 그랬을 거예요 아마. 그리고 오전에 제가 신이 만화 좀 빨리 끝내래. 그래, 좀 허락 좀 해주시오. 좀 놀게. 어? 나도 추석도 좀 쉬게. 갖고 허락을 받았어. 신한테. 아, 내 진짜. 아이고야 진짜. 아까 그 태극기 G샥이라고 써있는데 G샥이 아마 그레이트 쇼크의 약자가 아닐까 싶어요. 이게 뭐든지 암호를 집어넣거든요. 그놈들이 다빈치 코드 같이. 그래서 제 만화에도 다빈치 코드가 엄청 들어가 있어요. 막 엿먹으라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다 뺐어. 고치라고 해갖고 신이. 아따 신 나한테 까불 아니. 그래서 근데 지금 연휴 때 이제 영상통화나 대면 보고를 할, 아니 대면 보고를 왜 나, 나 직업병이네. 그렇게 하자 싶은데 연휴도 길기나 긴디. 어디야? 가만히 있어. 진이야? 진이도 조용하잖아. 아무튼 제가 이 긴 연휴 동안 알았어. 저기 뭐야 노래 한 곡씩 자주 올릴게요. 그러니까 너무 야 또 뭔 또 노래 또 올렸디야 하면서 막 너무 뭐라 하지 마시고. 야 버디야 가만히 있어 좀. 무조건 저는 10분 이내예요. 왜냐면 시간이 없어. 다른 거 봐야지. 에? 뭐 글로벌 아니 뭐지? 뭐냐 글로벌 오토뉴스나 오토뷰 같은 건 참 좋은 유튜브예요. 그런 거 봐야지. 뭐야 10분 무조건 10분 이내. 10분 만약 혹시 넘어가면 그냥 보지 마. 10분 넘어가면 오케이? 오, 내가 아침에 무슨 추석맞이 뭐 그 쓸데없는 얘기 그 20분인가 되더만. 미쳤어. 보지 마요 그냥. 나 속이 귀찮아 갑자기. TV 볼 바에는 이게 낫겠다 차라리. 저 TV 없애버렸어요. TV 볼 거 하나도 없어. 그것이 알고 싶다 빼고. 뭐 TV 조선에 뭐 세븐? 아이고 참 그것도 프로라고 TV 조선. 에휴 내가 살이 찔 수가 없다. 다 쳐부셔야 되니까. 혼자서 힘듭니다.
그러나 바위돌이 약수를 깨듯이 그렇게 한번 싸워보겠습니다. 이건 트로트라고 하긴 그렇고 처절한 트로트. 문일석 작사, 손목인 작곡, 이난영 노래. 이름들이 다 이유가 있어요. 이름은 정말로 잘 지어야 되고 개명까지 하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. 나시발, 나시발 이거 너무 좋은데, 이거 나병재로 하자. 또 4분 넘어갔네. 빨리 끝내. 사공의 뱃노래가 울거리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악시 아롱 젖은 옷자락 빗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짜작작 짜작 300년 원암 품은 노저 뽕 밑에 님자취 완연하다 애달픈 정조 유달산 바람도 영산강을 아느니 님 그려 웃는 마음 목포의 사랑. 언제나 그렇듯 3절은 희망입니다. 깊은 밤 조각달은 흘러가는데 어쩌다 상처가 애로워 희망인데 이렇게 슬퍼지냐. 웃어보자. 못 오는 임이면 이 마음도 보낼 항구에 맺는 절개 목포의 사랑 짜작짝 짜작짝 살봉의 뱃노래가 물거리면 짜작짝 막걸리 한 잔 삼합에 막걸리에 파도 깊이 스며들 부두에 새악기 아롱강을 암들이 새악시 새악시야, 오늘 그냥 나랑 한번 하자! 짱년아!